봉골레 파스타! 조개 처리됐습니다. 봉골레를 한 접시 말아볼 건데, 저도 이 조개 파스타에 대한 어, 두려움이 조금 있는데요. 모래가 막 씹힌 적도 있었고 엄청 짜진 적도 있었고, 그래서 근데 요즘에 해보니까 좀 어떻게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시죠. 조개를 좀 사왔는데요. 모시조개가 너무나 신선해서 안 사올 수 없었다는 점. 이십, 삼십 도 되는 온도에 소금물을 좀 만들어 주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항상 좀 깨진 애들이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먹어도 되는 건지 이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래를 배, 이 배, 이 채반 밑으로 뱉어낼 거예요. 보통 마트에서 사신 거는 한 삼십 분 정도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링귀니로 하겠습니다. 파스타랑 맛있게 먹어줄 친구도 있고, 요리하는 중간에 옆에 있어주는 댕댕이도 있고, 최고의 삶. 오늘의 재료, 어, 파스타 면, 그리고 파슬리. 이거는 이탈리안 파슬리 혹은 flat parsley라고 하는데, 요거 대신에 그 동글동글 브로콜리 모양으로 생긴 그냥 파세리 사용하셔도 된다고는 하는데 저는 안 써요. 마늘, 화이트 와인, 하정우 와인으로 알려진 코스트코 말보로 소비뇽 블랑인데요. 어, 제 입에는 안 맞아가지고 예예. 그리고 조개, 모시조개, 바지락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베트남 불고추, 이름이 좀 자극적이죠. 면이 끓는 동안에 조개는 그날 사서 그날 하는, 그래서 좀 럭셔리 파스타인 것 같아요. 시간이 여유로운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이제 여름 제주가 다가오잖아요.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물론 천혜향이 이제 없다는 사실은 조금 슬프긴 한데, 너무 얇지 않게 저는 써는 게 맛있더라고요. 어, 조개, 파슬리, 와인, 마늘만 있으면 뚝딱이에요, 뚝딱. 파슬리는 이 메인 줄기가 조금 더 써요. 그래서 얘네는 볶을 때 넣을 거예요. 이 파슬리 향이 전 참 좋은데, 요즘에 바질이나 루꼴라는 마트에서 구하기가 쉬운데 얘네가 좀 구하기가 어려워요. 아, 근데 저희 집 이제 로켓프레시 된다요? 요 파스타는 치즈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유제품 못 드시는 분들이 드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줄기는 볶고 나중에 건져내요. 얘는 다져.
이 젖은 허브를 썬다는 건 참 스트레스 받는 일이에요. 그쵸? 너무 잘게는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너무 잘, 잘아줬다. 그쵸? 오, 향기 너무 좋아요. 여기 밑으로 지금 흙이 떨어지고 있었어야 되는데 아주 깨끗하죠? 이제 안심하고 먹어도 되는 거예요. 조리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좀 높아서 좋아요. 여름에 이제 관광 많이 오실 텐데 원데이 요가 수업 같은 거를 좀 하고 싶어요. 만나 뵙고 싶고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조개가 지나간 자리는 항시 이 크림콜 칙칙 뿌려가지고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넉넉히 기름을 바닥에 약간 다 덮일 정도로 뿌려주시고요. 파슬리 줄기 좀 같이 넣어서 볶아주고, 그 다음에 고추. 불을 좀 켜드릴까? 오, 고기 좋네요. 잠깐 닫아주세요. 조개 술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쫑쫑 썰어서 가니쉬로 올려도 좋아요. 파슬리가 좀 부족할 때는. 냉동 새우를 디시당 세네 마리 정도? 제 조개가 많이 없어도 새우 넣으면 되거든요. 음, 조개는 좀 익은 거는 건져 놓고. 음, 맛있겠다. 이 인분인데 조개가 너무 많은가? 이 조개가 지금 한 삼만 원 어치예요. 새우 넣으면 돼요. 조개 살을 발라서 넣으면 되거든요. 이걸 언제 하지 근데? 일단 파슬리 넣어주고, 음, 국물이 없어졌죠? 이 조개 육수를 면이 다 먹은 거예요. 조개가 너무 많았나 본데? 좀 짜다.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맹물. 조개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저처럼 짜네요. 봉골레는 저는 소금 간을 안 해요. 자, 이제 불 끄고 새우 넣고 식사하세요. 후추. 내려와! 대박이 났어.
진짜?
음... 역시 모시가 맛이 나게 생겼죠? 빠질 수 없어요. 새우, 파슬리 조금 뿌리고
와.
그 다음에
와, 이게 뭐야.
여름 한 조각. 드세요, 드세요. 뿐다 불어.
잘 먹겠습니다. 와, 저게 진짜 크다.
모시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다.
음.
고마워, 잘 먹을게.
안에 바지락 살이랑 같이 먹었어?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파스타집에서 조개를 세 마리만 주는 건 짜서야.
이유가 있는 거야.
음. 다음에는 이거를 감태에 싸 먹어보자. 그치?
음. 아, 매콤하고 진짜 맛있다.
여름 보양식 봉골레 많이 많이 해드시길 바라고 즐거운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
음. 뭐랄까? 나랑 결혼하고 싶어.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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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진짜 완벽한 여름 파스타지.
음.
아, 여기 파슬리 없으면 진짜 없다? 하면 루꼴라 넣으셔도 맛있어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지?
음. 새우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
새우 없어도?
음, 조금 아쉽지.
어.
씹는 맛이라는 게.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 빠에야로 가는 거 아니야? 오징어도 좀 넣고 <laughs> 짬뽕, 조개살, 면 돌돌 말아 돌돌 하셔가지고
아, 바지락도 사고 모시도 샀구나.
음, 모래 하나 씹었다. 그러니까 저처럼 조개 요리가 무서우시면 경품을 거세요. 오늘 모래 씹는 사람이 뭐 상품 받는 날. 그럼 모두가 기쁘게 밥을 먹을 수 있답니다.